안녕하세요. 러셀 강남에서 4월 정규반부터 공부하여 조선대학교 의예과에 정시 지역인재 전형으로 합격한 김한수입니다. 첫 번째로 강제로 나와 맞지 않는 수업을 듣는 것보다는 내가 원하는 수업과 나만의 방식대로 공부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와 더불어 좋은 시설과 면학 분위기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또한 장학 혜택이 잘 되어 있어서 경제적인 부담을 조금 덜어내고 공부를 할 수 있어서 러셀 학원을 선택했습니다. 우선 6평 전까지는 각 과목의 개념을 다시 복습하면서 빈틈이 없는지 체크하였고, N제를 빠르게 들어가서 문제풀이의 양을 늘릴 수 있는 체력을 길렀습니다. 6평부터 9평까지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공부를 많이 하지는 못했지만 N제 위주로 많은 문제들을 풀려고 노력했습니다. 9평 이후에는 국어를 제외한 과목에서는 실무의 양을 늘려 실전력과 문제풀이의 양을 동시에 늘리기 위해 노력했고, 국어는 기출과 리트 지문을 위주로 꾸준히 생각을 많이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국어는 언어와 매체를 선택했습니다. 국어는 결국 이해력과 사고력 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문을 읽고 많은 생각을 해보고 문장에 생략된 전제나 연결관계 등을 유추하는 연습을 했습니다. 저는 이런 연습을 하기 위한 도구로 1년 동안 기출과 리트 지문만을 이용했습니다. 이 지문들을 통해 지문을 독해할 때는 최대한 많은 생각을 해보려 노력했고, 문제에서는 정답의 당위성을 지문에서 찾고 내가 놓친 부분들을 단순히 내용적으로 어딜 놓쳤네 등을 넘어서 최대한 일반화해서 정리하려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널 시기에는 실전 모의고사를 현장에서 풀면서 실전 경험을 늘렸습니다. 수학은 기하를 선택했습니다. 수학은 예전 가형 시절의 공부 때문에 선택 과목인 기하에서는 어려움이 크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공통 과목 중에서도 수열과 수투 고난이도 문제에 약점이 있었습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개념부터 차근차근 빈틈이 없는지 점검하였고, 9평 이후부터는 실무의 양을 늘리면서도 추가적인 N제를 병행하여 절대적인 문제풀이의 양을 확보하려 노력했습니다. 또한 실무를 볼 때마다 풀지 못했던 어려운 문제들은 끝나고 반드시 스스로 풀어보려 노력했고, 이런 문제들은 해설지나 해설 강의도 빠짐없이 참고하며 좋은 풀이에 대한 고민을 함으로써 사고력을 늘리려 노력했습니다. 탐구는 물리학 1과 지구과학 1을 선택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탐구가 타임 어택을 가장 심하게 느껴 실전 경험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 9평 이후부터는 러셀 단과를 수강하며 실전 모의고사를 수업 시간에 다같이 풀면서 부족했던 시간관리 능력도 늘릴 수 있었습니다. 지구과학 1 박선 선생님의 강의를 수강했습니다. 파이널 기간에 강의를 들어서 주시는 자료의 퀄리티나 양도 충분하였고, 따로 관리해 주시는 부분에서도 부족함이 없어서 파이널 기간의 대비를 충분히 할 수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표준 시간표가 좋았습니다. 표준 시간표는 실제 수능 시간표를 중심으로 자습 시간도 짜여 있고 쉬는 시간의 비율도 적절해 쉴 땐 제대로 쉬고 공부할 때는 제대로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의자가 매우 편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공부할 때 푹신하면서도 바퀴가 없는 의자를 선호하는데, 바자관의 의자는 제가 앉아본 의자 중 공부할 때 가장 만족스러웠던 의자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소할 수 있지만 학생들을 배려한다고 느낀 제빙기입니다. 저는 매일 아이스 커피를 마셔야 집중력이 유지되는데 제빙기를 이용하니 돈도 절약되고 매일 시원한 커피를 마실 수 있어서 공부에 더욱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단과와 바자관이 한 건물에서 진행되는 점이 매우 좋았습니다. 같은 건물에서 단과가 진행되어 바자관과 단과 사이의 이동 시간도 절약되고 체력적인 부담도 덜해서 큰 부담 없이 수업과 자습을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매일 담임 선생님이 바자관 바로 앞에 계셔서 상담이 필요하거나 궁금한 점이 생길 때 편하게 찾아뵐 수 있어 좋았습니다. 또한 몸이 안 좋거나 부득이한 사정으로 조퇴가 필요할 때에도 시간 낭비 없이 찾아뵙고 요청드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수능이란 시험은 고시와 같은 시험과는 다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에라도 주어진 시간에 얼마나 집중해서 많은 생각들을 했는지, 모르는 것을 알아가려고 노력했는지를 늘 점검하시면서 수험생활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런 생각하는 공부는 적절한 휴식이 항상 동반되어야 합니다. 쉬는 시간에는 적절히 쉬어주면서 공부하는 시간에 더욱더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좀 더 현명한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많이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잘 공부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결과를 꼭 얻기를 응원합니다.